안녕하세요. 언제나 고객님들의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고 있는 빌라의꿈TV 문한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양주시 고읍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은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3개 동 24세대로 이루어진 단지형 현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기 3룸 구조에 다른 타입의 3룸 구조도 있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보시면 너무 좋을 현장이 되시겠고, 여기 현장에 가장 큰 특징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다채로운 옵션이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분양가 또한 현재 특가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2억대 중반에 분양을 하고 있고, 실입주금은 고객님 조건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부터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주변의 인프라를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은 7호선 고읍역이 개통 예정에 있고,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스타벅스, 하나로마트 등 다양한 인프라를 가깝게 누릴 수가 있고, 주변에 또한 고읍, 그리고 광사, 그리고 옥정 신도시까지도 워낙 가까이 있기 때문에 신도시 생활 인프라도 누릴 수가 있는 오늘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양주시 인프라를 찾으시고 학군을 생각하신 고객님이시라면 오늘 현장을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현장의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길이가 약 4.2m, 폭이 3.6m 될 정도로 널찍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거실이 되시겠고, 여기 거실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공기전열, 교환기 등 옵션이 정말 꼼꼼히 설치가 되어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 한쪽을 바라보시면은 4인용 혹은 그 이상 소파를 놓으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되시고, TV를 놓으시더라도 폭 자체가 워낙 넉넉하기 때문에 널찍하게 고객님이 사용할 수 있는 거실이 되시겠고, 거실 앞쪽에도 바로 앞에 동이 있겠지만 4층으로 이루어진 만큼 채광도 정말 잘 들어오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 주방 또한 널찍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주방으로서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창이 앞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이 있는 만큼 환기 걱정이 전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주방이 되시겠고, 주방의 수납 공간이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냉장고 2대를 넣을 수 있는 자리 위쪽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방에도 정말 다양한 옵션들이 있으신데, 이 앞쪽에는 이렇게 알렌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식탁으로도 가족들이 편리하게 식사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식탁 아래쪽에는 광파 오븐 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밥솥자리 그리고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 같은 경우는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아일랜드 식탁 외에도 4인용 혹은 요 앞쪽까지 놓으신다면은 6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아래쪽에는 인덕션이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도마 살균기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넓은 다용도 공간이 있으신데 일반적인 신축 빌라보다 널찍한 다용도실 공간이 되어 있으시고 영상 하단에 이 다용도실 공간의 사이즈를 놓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도 넓은 창이 되어 있는 만큼 환기 걱정도 전혀 없고 이 앞쪽에도 아래쪽에 수납 공간과 인덕션 함구 그리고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을 정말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널찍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또한 정말 다양한 공간이 있는 현장이 되시겠는데 안방을 살펴보시면은 안방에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에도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신데 요 앞쪽에 안방 공간에도 이렇게 베란다로 쓸 수 있게끔 안쪽에 넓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만 하더라도 정말 다양하게 고객님들이 수납이라든지 짐을 넣을 수 있게끔 널찍한 공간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요 앞쪽에 안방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 요 안방 안쪽에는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미닫이로 이렇게 문도 별도로 마련해 놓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안쪽에 드레스룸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붙박이장이 2칸, 3칸, 4칸, 5칸 설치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 열어보시면은 안쪽에 깊숙이 사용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들이 꼼꼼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에는 따로 고객님 쓸 수 있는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 위쪽에도 상부장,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까지 수납을 정말 널널하게 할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되시겠고 요 이쪽에는 별도로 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여기 현장에 특징할 수 있는 부분이 안방 화장실도 그렇지만 메인 화장실까지도 이렇게 샤워 부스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안쪽에 튀기신 거를 완벽하게 막으실 수가 있겠고 옵션으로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 수납장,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기, 코너 수납장까지 꼼꼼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 안방 화장실 공간도 이렇게 미닫이로 닫으시면은 깔끔하고 안 보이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안방 화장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방 중에서 조금 더 넓은 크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 두 번째 방이 되시겠고, 두 번째 방에도 영상 하단에 사이즈 올려놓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에 창이 되어 있는 만큼 채광이 잘 들어오신 거를 영상으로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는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 앞에는 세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 현장에서 가장 작은 크기의 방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크기의 작은 방보다는 조금 더 넓은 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방에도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자녀방에 별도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 안 하셔도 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메인 화장실을 살펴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현장은 안방 화장실도 그렇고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샤워부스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을 살펴보시면은 단차를 확실하게 두었기 때문에 먼지가 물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막으실 수가 있겠고, 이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그리고 앞쪽에는 거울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 그리고 이 앞쪽에는 거울 수납장까지 있기 때문에 넓은 크기의 화장실은 아니지만 꼼꼼한 공간으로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메인 화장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앞쪽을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중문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밖에 나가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한 층에는 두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 되겠습니다. 먼저 왼쪽에는 이렇게 키 큰 수납장이 한 칸, 두 칸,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과 그리고 단차를 두었기 때문에 먼지가 들어선 거를 다시 한번 막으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실 때 한 번에 소등으로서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앞서 보셨겠지만 3열도 중문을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끝까지 미시고 보시면은 고객님들이 짐을 들고 다니시더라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중문 옵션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읍동에 위치한 방 3개 화장실 2개 현장의 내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오늘 현장의 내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차량 현장 같은 경우는 양주시 고읍동에 위치하고 있고 3개동 24세대로 이루어진 단지형 현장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에 다양한 구조가 있기 때문에 직접 오시면은 다양한 타입을 보실 수 있으시겠고, 현재 여기 분양가는 2억 중반 이루어져 있고 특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고객 조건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5천에서 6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양주시 신도시 인프라도 찾으시고 7호선 개통과 여러 초중고학군과 생활 인프라를 가깝게 생각하신 고객이라면 양주시 고읍동의 유일한 신축빌라 여기 현장을 꼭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현장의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는 빌라의꿈TV 문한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